어제 저희 National Congress 열렸었죠. 저는 너무너무 가고 싶었지만 못 갔지만 그래도 사장님들 많이 사진 영상 올려주시고 제가 나름 피엠, 피엠티비로 시청하면서 비전도 봤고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인스타 다른 사장님들 많이 올려주시는 영상 같은 것 좀 담아서 후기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비전 나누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에 한 번 하는 어, 피엠에이 가장 큰 행사 중에 하나고 원래는 네트워크가 시월에서 십일월이 마무리되는 시기고 그때부터 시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우, 네트워크의 다른 타 네트워크 회사도 십일월부터가 다시 시작하는 음, 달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하셔서 시월 마무리하는 달로 해서 소속 회장님 National Congress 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이제 칠 년 되면서의 비전, 앞으로의 칠 년 이상의 비전을 좀 보여주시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회장님 짜잔하고 등장하셨죠. <laughs> 그래서 Rise Up 저희 피엠의 모토고 이제 그 뭐라 그러죠? 이거를 좀 많이 막 키우자고 이런 음, 맞아요.
슬로건. 음.
그런 거로 하시는데 피엠 National Congress 이천이십오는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비전 있는 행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창립자이자 회장님이신 씨이오가 이렇게 A부터 Z까지 사업에 대해서 알려주시고 자기의 my story를 얘기해 주신 회사는 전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참, 어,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리기 전날부터 이렇게 미리미리 본사에서 준비를 해주시고 이번에 신제품 출시되는 것도 이렇게 부스마다 체험할 수 있는 부스도 만들었고 굿즈 같은 것도 이렇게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놔서 저는 가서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부스존, 체험존 이런 거 되게 이렇게 포토존 같은 것도 되게 만, 잘 만들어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정말 한 시 입장이, 열한 시 입장이었는데 아홉 시부터 줄을 서서 정말 만 이천 석이 정말 꽉 찰 정도로 비전이 있는
Ladies and gentlemen, 피엠 International Founder and 씨이오, 미스터 롤소!
생생하시죠? 어제 그 기분이 다시 쌩쌩쌩 올라오시나요? <laughs> 저는 근데 이 음악, 회장님 등장하시는 이 음악 들을 때마다 약간 소름이 자꾸 끼쳐요.
올라옵니다.
정말 짝짝짝 소름 끼치면서, 어, 정말 너무 멋있다 이런 생각도 들고, 나도 빨리 저 무대에 올라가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 하거든요.
피엠은 단순한 숫자가 아닌 가치 있는 비즈니스라는 걸 자꾸 얘기해 주셨고, 원칙과 엔티씨라는 정말 천부적인 정말 유일무이한 과학기술로 세워진 글로벌 기업이라는 철학을 얘기해 주시면서 정말 도구가 너무 좋고 유일무이하기 때문에 안 되면 안 되는 사업이다. 안 되면 절대 안 되는 사업이라고 자꾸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원칙과 과학기술로 세워진 글로벌 기업입니다.
Look, I explained it yesterday to our leaders. I said, I, I'm not going to the same hairdresser. I'm going to a different hairdresser every time.
근데 이걸 해석할 순 없지만 어, 여러분의 스토리를 얘기해라 이런 뜻이셨어요. 그래서 my story 저희는 사업이잖아요. 그래서 회장님도 아이엠엠 될 때까지 십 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렸고 우리랑 똑같은 시간을 거쳐서 저 위치까지 가신 거고 같은 길을 가셨기 때문에 더 가치를 나눠주시고 비전을 많이 나눠주시는 것 같고 본인의 my story를 얘기하면서 비전을 주시잖아요. 우리도 다 그럴 수 있거든요. my story를 통해서 비전 공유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my story 수집 잘 하시고 어, 기승전 잘 얘기하셔서 그때그때마다 좀 보태고 덜고 하는 거 하셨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있을 비전이죠. 전 칠십 개 출원이라고, 근데 그 뒤에 어, 버나드 박사님이 칠십 개 출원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구십이 개 특허를 받은 건 맞지만 칠십 개는 이미 나와 있는 거고 스무 개는 추-, 출원, 특허 출원은 했지만 아직 나오진 않은 거고, 그래서 구십이 개 특허를 받은 거고 삼십이, 칠 개의 특허가 출원 예정 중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그래서 특허 보유하고 있는 거는 지금 백여 개가 넘는 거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칠십 개는 나와 있는 거, 스무 개는 이제 나와 되어 있지만 아직 나오지 않은 거, 서른일곱 개는 나올 거. 그래서 앞으로 특허가 나올 수 있는 게 육십여 가지가 되기 때문에 신제품이 계속 그렇게 나올 거라는 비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정말 되게 비전 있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있을 비전, 엔티씨 과학기술로 앞으로의 트러, 특허 예정인 게 출원 예정인 게 육십 개다. 그래서 글로벌로 인증돼서 티유브이, 이랩 여러 가지 어, 독일 지엠피 인정받을 수 있는 거 다 받았고, 클랜리스트 시스템을 이렇게 엔티씨 과학적인 기술 유일무이한 도구로 글로벌 인증을 받은 걸로 시스템 복제 완성은 이런 제품으로 건강을 챙기면서 그걸 건강을 챙기는 걸 교육하면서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 걸 보상으로 이렇게 건강을 챙기면서 교육하고 보상하는 걸로 우리 돈을 벌 수 있는 거고 비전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저는 이거 구십이 개 특허고 서른일곱 가지 특허 출원이라면 정말 어, 그 화면 보신, 보면 가서 현장에서도 보셨겠지만 정말 저분이 사업을 한다고 하시는 분들 너무 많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도구가 너무 특별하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애쓰지 않고 아까 그 오토십 많이 하시는 분의 어, 그 방법이라고 알려주시면 산성죽수장에 올려주신 게 있었어요. 그래서 어, 피엠 주스 뭔지 알아? 먹어볼래? 공짜야. 드셔보세요 하고 되면 바로 되는 일인 거잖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비전 보셔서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요번에 서프라이즈 이벤트 회장님께서 주셨죠. 한국이 칠 년 그랜드 오픈이고 행운의 숫자 칠 이러면서 어, 정말 어, 오너가 어떻게 이렇게 액티바이즈 한 개가 우린 아무렇지 않은 거지만 크게 정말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걸 한다 그러면 그것도 회사에서 엄청난 일인 건데 뉴 아, 아, 뭐, 뉴 오토십 하시는 분들한테 액티바이즈 한 개씩을 증정을 한다는 이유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면 저희 십일월 달에 액션팩 달이에요. 그래서 오, 요번 달 시월에 오토십을 많이 구비를 해놓으면 다음 달에 액션팩 들어가는 일이 더 많아질 거니까 십일월에 아이맨 빠르게 도전하세요라고 주시는 회사의 비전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장님들 시월 십오일 오늘부터죠. 오늘부터 십일월 십사일까지 한 달간 신규 오토십, 그래서 회원 가입은 했지만 아직 오토십 하지 않으신 분들은 다 해당이 됩니다. 오, 요번 달에 회원 가입하는 게 아니라 기존 회원 가입을 했지만 그래도 오토십을 안 하신 분들은 해당이 되니까 많이 알려주시고 요번 달 오토십 많이 하시고 헤더방 많이 초대하시고 하셔서 다음 달 액션팩 그분들 다 들어가게 되면 진짜 jump up 하실 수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하려고 지금 노력 중이고요. 그래서 액티바이즈 한 통 증정된다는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시월 달 오토십 하고 십일월 달에 액션에서 액션팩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반품 후 재구매라든지 기존 구매 후 끊었다 다시 하시는 분들은 적용되지 않는다는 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신제품 뚜둥 발표됐죠. 너 이거 제가 후기 봤어요. 독일에서 바르신 분이 이렇게 팔자주름이 조금 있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바르고 이렇게 펴지는 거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놓으신 게 있더라고요. 그거 봤는데 얼티메이트 영이라는 제품이 신제품으로 출시됐고, 아까 버나드 박사님 어제는 못 들었지만 들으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정말 엄청난 기술력이 들어갔고, 삼 분 후 지우라는 건 회사에서 얘기하는 거긴 하지만 우리나라가 화장품 업계에서 식약처 인정받는 게 되게 힘들다 그래요. 더마 테스트 받는 게. 그래서 거기서 받았을 때 그 삼 분 안에 씻어내야만 인정, 그, 이 성분 등, 그 등록해주고 출시하게 해줄게라고 그게 있었기 때문에 이제 삼 분에 지워야 된다고 하는 거지만 인체에 해로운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굳이 지워도 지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바르시고 조금 당김이 있는 게 불편하시면 이제 수분크림 같은 거 좀 더 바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제 브라이트닝 포에버라는 것도 이제 저희 원래 있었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텍스처라든지 조금 부드럽게 해서 좀 더 성분을 업그레이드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그래서 피부까지 정말 이너 뷰티와 어, 외부 뷰티까지 다 챙기는 피엠이어서 자사 제품 애용하시는 것도 비전 있는 일이니까 화장품도 한번 꼭 체험해 보셨으면 좋겠고 저도 오늘 구매했습니다. 어, 피인 인정식 있으셨, 있었죠.
대박.
<laughs> 저 같이 못 가서 너무 서, 좀 속상하기도 했고, 근데 뭐 상황상 어쩔 수 없어서 둘이 같이 빠질 수 없으니까 그랬는데, 근데 사진도 같이 못 찍어서 제가 나름 좀 합성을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대박. 음.
그래서 그룹장님들, 원희네 사장님, 저랑 영미 사장님, 이렇게 혜민 사장님 해서 아이엠 핀 인정식 어, 받으셔서 또 어떻게 또 맨 끝에 쓰면 앞줄 쓰는 건 어떻게 알고 <laughs> 사진을 또 담아오셨어요.
음. 음.
그래서 어, 너무 예쁘고 감동 있는 사진 전해주셔서 감사하고, 음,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이 피니시 저런 데 가서 했으면 좋았을 건데 전 한 번도 못 해봤어요.
대박. 와.
<laughs> 어, 그래서
Airplane mode.
어디 가고 싶으세요? 전 다 유월에 스위스, 스위스 찜했습니다. 스위스. 회장님 깜짝 이벤트 있으셨죠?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원래 네 번 컨펌을 해야 아이엠 인텐시브 유월에 가는데 이 중에 세 번만 해도 보내줄게 라고 요번에 얘기해 주셨죠. 그래서 어, 어떻게 이런 혜택을 자꾸자꾸 주고주고 또 주시는지 정말 놀라운 피엠이에요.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 일, 이 중에 어떤 달이 빠져도 세 번 하면 아이엠 인텐시브 투어 여행 가시는 건데 네 번 다 하면 너무 좋겠죠. 네 번 다 하면 또 특별한 이벤트가 있다고 하니까 네 번 다 도전하셔갖고 네 번 다 성공하셔서 같이 진짜 유월에 유월에 유럽 여행 정말 갔다 오신 분들 너무 좋다고 그러니까 같이 함께 하고 싶으니까 사장님들 어, 다 같이 갔으면 좋겠고요.
<laughs> 대박이야, 진짜.
이렇게 정말 힘차게 해강 해강 외치시는 그룹장님의 정말 어, 그런 모습이 많이 느껴졌고 어, 이렇게 사장님들 다녀오신 표정들이 하나같이 너무 밝은 표정이고 좋은 표정이어서 너무 어, 비, 어, 또 올 것 같아.
아, <laughs> 음,
감동 있는 시간이었고 저도 좀 부러워서 회장님 옆에서 만들어봤어요.
음. 세상에, 대박이야, 진짜.
아, 회장님 옆에서 찍고 싶었는데 가보지 못해서 음, 흉내라도 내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의 생생한 비전과 감동을 그냥 피엠티비로만 봐도 전달이 됐는데 그 현장감이 엄청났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아이엠엠부터 시작해서 브이피, 이브이피, 피티, 에스피티, 지피티, 피피티, 씨엘 이렇게 앞으로 멀어 보이지만 도전하시다 보고 레버리지라는 게 일어나게 되면 금방금방 다른 거에 비해서 속도도 있고 나는 일, 각- 되는 일 맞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같이 함께 도전해서 빠르게는 유월 인텐시브 여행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PM National Congress 그 무대에는 그 조명이 저를 좀 비췄으면 좋겠고 여러 사장님들이 같이 빛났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관객이었지만 주인공이 돼서 다음번엔 핀업도 많이 하고 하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저희 다 같이 무대에 오르는 그런 뜻깊은 시간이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이제 해버지신 그룹장님 메시지 속에서 일관성과 꾸준함이라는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어, 그룹장님부터 목표를 향해 전진해 보겠다고 하시고 또 지금 창립자이자 씨이오신 다 가지신 것 같은 소르그 회장님도 직대 창출하시잖아요. 그래서 어, 어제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 비전을 다 같이 품고 잊어버리지 말고 같이 아이맨부터 정말 승급하셔가지고 같이 같이 함께하는 어, 가치로운 일을 전하고 어, 도전하시는 여러분 사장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멋진 해강그룹이에요. 해강그룹에선 원칙이 중심인 어, 사업을 펼치고 있는 모토로 하고 있죠. 그래서 흐트러짐이 없이 어, 정도가 있는 원칙이 있는 비즈니스를 펼치시는 사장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너무 정리를 너무 잘해주셨네요, 정말.
와, 진짜.
어, 이것도 합성한 거예요.
어제
이거 소르그, 소르그 회장님 뒷모습이
두 번 두 번 갔다 온 것 같은데, 두 번?
음,
나와 있어가지고
앞모습으로.
앞모습
바꿨어.
바꾼 거.
와우.
아, 진짜.
진짜. 아니, 제 스폰서님 못 가갖고 되게 막 서운했는데, 거기다가 또 사진 집어넣고 대박이야, 진짜.
맞아.
와. 아, 진짜.
진짜 좀, 어, 좀 서프라이즈 정말 같이 가고 싶었는데 못 가가지고.
역시.
음. 그리고 오늘 좀 빨리 끝났으니까 제가 이거 원래는 저번에 갑자기 하게 돼서 했거든요. 그 목요일 날 줌 미팅 때 시간이 좀 돼서 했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우리 그룹에 우리 우리 방에서 해야 되는데 내가 <laughs> 성공 선공개를 딴 데서 먼저 했어요. 그래서 PM 섭취 후에 이제 혈당이나 간 수치 오르시는 거 많이들 얘기하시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전달하면 조금 더 좋게 받아들이실 수 있을까 하고 제가 조금 많이 찾아보고 하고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왜 PM 섭취 후 혈당이나 간 수치가 오르는 걸까? 나빠진 게 아니라 회복이 시작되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몸 회복 과정은요, 청소부터 이루어지게 돼요. 왜냐하면 계속 나쁜 게 쌓여 있으면 우리 집에, 집도 청소가 안 된 상태에서 아무리 새 물건이 들어와도 표시도 안 나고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청소 먼저 싹 하고 예쁘게 세팅하고, 어, 제자리에 어, 새 제품이 가야 음, 예쁘게 보이고 플레이팅 잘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도 똑같거든요. 청소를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몸이 좋아지려면 먼저 독소를 배출하고 그래야 대사가 잠을 자고 잘 먹고 잘 싸고 체온 조절이 되는 대사를 재정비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피엠의 핵심은 세포의 대사의 활성화. 우리 제자리로 가는 게 대사 활성화니까 세포의 대사 활성화가 되려면 해독이 먼저 돼야 되고 해독이 되고 나면 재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간하고 간이 해독 장기잖아요. 그래서 간하고 해독한 대사 물질이 혈액이나 소변, 대변, 우리 소변, 대변이 하얗지만 혈액을 통해서 만들어져서 노폐물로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간과 혈액이 바쁘게 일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청소 중에는 먼지가 일시적으로 날릴 수 있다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 수치가 상승되는 기능학적 이유를 좀 살펴보자면 이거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기능학적 수치에는 에이엘티라는 수치가 있고 에이에스티라는 수치가 있고 지지티라는 수치가 있어요. 이게 측정이 되면 이제 막 수치가 정상보다 막 올라가면 어, 간 수치가 올라가서 어떻게 간이 나빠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 수치는 간의 작업량을 의미하거든요. 간이 활, 어, 할 수 있는 일의 작업량, 우리 작업량 너무 많이 야간, 야간 너무 많이 오래 하고 많은 시간 근무하면 피로하듯이 간이 할 수 있는 작업량이 있는데 그 작업량을 초과하면 수치가 올라가는 거예요.
음,
나빠지는 게 아니고. 그래서 간 수치는 작업량을 의미하고 피엠 섭취 시 엔티씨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빠르게 활성화를 시- 시키고 해독을 빠르게 이뤄내기 때문에 작업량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청소해야 될 게 많으니까. 그래서 해독량이 많아지고 해독 효소 활성화로 간이 독소 처리를 하는 게 과부하가 생기는 거고 혈액순환, 산화 스트레스 개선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그러니까 너무 많은 일을 해야 되니까 간이 과부하가 돼서 잠깐 그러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간이 아픈 게 아니라 사실은 이제 해독을 안 하고 나른하게 무기력하게 처져 있던 간이 이제 일을 하기 시작했다는 신호라고 받아들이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혈당 상승의 기능학적 이유를 살펴보면 이것도 기능학적으로는 기능학은 이제 원인을 치료하는 의학이죠. 그래서 원인은 초기에 세포가 에너지 대사 리셋 중이라 일시적으로 혈당, 이것도 똑같아요. 인슐린이 잠자고 있고 저항에 걸려서 민감하지 않다가 이제 좋은 물질이 들어오고 어, 내 몸에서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거 자꾸 깨어지니까 반응이 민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 조절 호르몬이 이제 반응하기 시작해서 혈당이 일시적으로 오른다.
피엠 액티바이즈 파워 칵테일은 어떻죠? 더 미토콘드리아까지 활성화를 에이티피, 우리 에너지 생성하는 데 쓰죠. 근데 에너지를 생성하려면 반드시 포도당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포도당을 흔드는 거예요. 깨어나, 깨어나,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그러니까 액티바이즈 파워 칵테일이 너 일어나서 일해야 돼라고 깨워주니까 혈당이 올라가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그래서 초기엔 세포 수용체가 민감도 조정에 혈당 변동이 가능이 있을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당이 높아진 게 아니라 이제 세포가 일을 하려고 깨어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하게 어, 피엠 제품 비전을 보고 사업을 하시려면 반드시 호전 반응에 대해서 아셔야지 대처하실 수 있고 거절이나 그런 거에 당황하지 않으시고 대처하실 수 있기 때문에 호전 반응 책 반드시 읽으셔야 되고 호전에 대해서 반드시 아셔야 되죠. 호전 반응이라는 건 기능의학에서 힐링 리액션, 그러니까 우리 리액션이 뭐예요? 와 반응하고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막 이렇게 반응해주는 게 리액션이잖아요.
음,
그래서 힐링하는 거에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이 좋아지는 거에 세포들이 반응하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몸이 새로 균형을 찾는 조정기라고 보시면 되고 그 조정기 안에서 피로감이 갑자기 더 올 수도 있고 부, 부을 수도 있고 열감이 날 수도 있고 우리 소양감, 가려울 수도 있고 이런 혈당이나 간 수치의 변화가 있을 수도 있, 있는데 대부분 일시적이면 일에서 삼 주 내에 회복이 되지만 질병이 오래될수록 더 오래 가거든요.
음.
그래서 질병, 만성질환이 있으실수록 조금 더 오래 가니까 이렇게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분명히 좋아진다는 좀 확신을 주시면서 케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몸이 변하는 증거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같이 함께 이겨나가고 제가 방법을 좀 찾아드릴게요 라면서 조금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도움되는 관리법을 조금 보자면 제가 계속 얘기해요. 오늘도 <laughs> 피트니스 드링크 저 때문에 다 품절된다고 <laughs> 얘기하시는데 올바른 수분 섭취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정말 무엇보다도 중요한데 제가 오늘 그 버나드 박사님 영상 다시 보면서 거기 안에도 전해질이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피엠 섭취가 엔티씨 기술처럼 확산이 빠르고 빠르게 흡수되는 이유 첫 번째가 충분한 수분 섭취가 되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 거기 영상에 보시면, 보세요. 자세히 보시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피엠 제품이 효과가 빠르고 엔티씨가 물론 있지만 그 엔티씨 영양소 전달 컨셉 중에 저는 분명히 어, 전해질 공급이 되게끔 시스템으로 만들어, 과학기술을 만들었고, 그래서 수분 섭취가 그걸 충분히 도와준다고 생각하지만 현대인들이 피엠에서 얘기하는 수분 섭취보다도 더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더 드셔야 된다. 그래서 올바른 수분 보충, 독소 배출과 전해질 균형에 정말 필수적이기 때문에 어, 호전 반응을 이겨내시고 이런 간 수치나 혈당 조절을 도움을 받아보시려면 진짜 피트니스는 그거 진짜 드셔야 돼요. 어, 올바른 수분 보충 필요하고요. 리스토레이트. 리스토레이트가 좀 물론 전해질의 균형을 맞출 수 있지만 여기에는 이제 나트륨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나트륨하고 칼륨이 좀 빠져 있어서 조금 부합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찌됐건 미네랄 보충 해줘야 되니까 미네랄 보충, 간의 부담을 완화하고 제가 오늘 또 찾아본 영상 중에 칼슘이 우리 몸을 이제 뼈 골다공증에서 완화시키고 칼슘이 많으면 뼈가 튼튼해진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몸은 뼈를 생성하는 세포도 있고 뼈를 파골시키는 세포도 있거든요. 근데 그게 조율을 잘 맞춰야 골다공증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생성세에는 어, 칼슘만 계속 넣어준다고 파골세포는 계속 증식하고 있는데 이걸 막지 못하거든요. 근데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비타민 D를 같이 섭취해야 되고 비타민 K, 비타민 A 이렇게 지용성 비타민들이 들어와줘야 칼슘이 잘 장착해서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지용성 영양소가 요즘 현대인들이 너무 부족하고 간이 안 좋기 때문에 그 지용성 영양제를 우리 몸에서 흡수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꾸 골다공증이 생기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 제품 어떻죠? 마이크로솔브 플러스 기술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극지용성 제품을 간에 도움이 없이, 간 담즙에 도움이 없이 지용성 비타민을 잘 우리 몸에 흡수시킬 수 있는 제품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반드시 리스토레이트 드셔야지 칼슘 골다공증에도 좋아요. 네, 사, 산으로 갔지만 어찌됐건 리스토레이트 너무 좋고 리스토레이트 드셔야 간의 부담을 완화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무리 좋은 거 많이 먹어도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시면 재생 호르몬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뮤노겐이 산화질소지만 뮤노겐에서 엘아르기닌, 엘아르기닌이 성장 호르몬이죠. 성장 호르몬이 우리 아기 때 키 크는 호르몬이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나이 들어서 키 클 일도 없는데 그걸 왜 먹어 하실 수 있지만 재생 호르몬, 그러니까 어, 성장 호르몬이 이제 성장이 끝난 사람들한테는 재생 호르몬이 재생. 그래서 자, 밤에 잘 때 충분한 재생 호르몬이 나와줘야 우리 몸이 케어가 되는 거니까 충분한 수면 그 나올 수 있는 호르몬의 시간에 잘 자는 거 제일 중요하고 뭐 가벼운 산책이나 운동을 어, 해야 림프순환 촉진 해독에 도움 줄 수 있고 그렇게 간 수치나 혈당 조절이 조금 안 되고 불안정할 때는 주기적인 관찰하셔서 조금 어, 좋아지는지 이렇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 조금 제 변화로 어, 체험해 보고 재검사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그 지금 몸이 깨어나는 중이에요. 독소를 처리하고 세포가 살아나면서 잠시 수치가 흔들릴 수 있지만 이는 회복 신호입니다. 잠깐의 변화 뒤엔 훨씬 건강한 밸런스가 찾아와요. 이 말을 뭐 이렇게 다 얘기하실 수는 없지만 어, 잠깐 흔들리는 거예요. 좋아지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좀 동기부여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몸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을 분명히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피엠은 만병통치약이라고 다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어, 뭐야 그게 만병통치약이야 뭐야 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래서 만병통치약 저는 그렇게 만병통치약 맞아요. 만병을 통치하니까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데 피엠은 자연 치유력을 깨워주는 도구예요. 그래서 우리 몸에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한 거를 넣어주기 때문에 우리 몸은 스스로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거든요. 그러니까 도구를 잘 쓰면 분명히 좋아져요. 그래서 산소, 비타민, 미네랄, 충분한 수분 섭취, 엔티씨 기술로 정말 한 잔의 기적이죠. 그래서 한 잔만 드시고 정말 엔티씨로 빠르게 건강 증진에 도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건강한 사람은 더 건강하게, 아프신 분들은 또 아픈 거에서도 해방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호전 반응에 대해서 잘 아셔서 대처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